네, 저희 듣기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한번 같이 들어보고 올게요.
How do I spend the rest of my days? You name it. Golf, books, movies, pinochle, tried yoga, learned to cook, bought some plants, took classes in Mandarin. Translation, believe me, I've tried everything.
자, 저희 여기 같이 보도록 할게요. How do I? How do I? 하면서 굉장히 약하게 나왔어요. 자, 여기 나온 것처럼 do가 조동사로 쓰이는 경우, 즉 뜻을 가지고 가는 메인 동사가 들어간 문장이 의문문으로 쓰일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경우에는 여기서 나온 것처럼 굉장히 약하게 발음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do 이렇게 완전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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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 굉장히 약하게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문장 같은 경우에는 What do you want? What do you want? What, what, what 굉장히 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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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 약하게 나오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how do I, how do I 굉장히 약하게 이거 저희 발음할 때도 이렇게 약하고 부드럽게 나올 수 있도록 발음 영상에서 계속 이어서 연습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the 잡으셨나요? 요 부분 다시 한번 들어보고 올 거예요. 자, the 발음이요. 완전하게 the rest 이렇게 안 나올 거예요. 여기 굉장히 약하게 나올 거고 rest 앞에 살짝 뭔가 걸리는 느낌으로 굉장히 약하게 나올 거예요. The rest, the rest, the rest, the rest. 그래서 굉장히 약하게 뭔가 살짝만 걸리는 느낌으로 나오는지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Spend the rest, spend the rest, spend the rest, spend the rest.
자, 그래서 spend까지 안 나오고 spend까지 나온 다음에 spend the rest 이렇게 연결됐어요. Spend the rest, spend the rest 이렇게 바로 연결해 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요 부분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자, 여기에서 days 하면서 발음 약하게 나온 다음에 바로 Y 발음으로 연결됐어요. 요거 어떻게 느낌 나왔는지 같이 한번 다시 들어볼게요.
Days, you, days, you, days, you, days, you, days, you.
자, days 하고 발음 굉장히 약하고 짧게 나온 다음에 바로 Y 발음으로 연결됐습니다. 그래서 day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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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ys 발음이 울려주는 느낌 살려주고 Y 발음 본연의 소리로 연결되면서 이런 소리가 만들어졌다는 거 참고로 알아둘게요. 자, 그 다음에 you name it. 이 부분은 듣기에서는 그렇게 어렵지 않으셨을 거예요. 단지 이런 표현이 여기서 왜 나왔지? 요게 조금 의아하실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요거는 저희 해석 영상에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만약에 요 단어를 골프의 영어 발음을 golf, golf 이렇게 알고 계셨다면 요거 굉장히 명확하게 발음이 됐었음에도 불구하고 살짝 잡기 어려웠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골프의 영어 발음은요, 여기서 나왔던 것처럼 주로 이렇게 아 발음으로 쓰이거나 그래서 golf, 가, 아 발음 연결한 다음에 L 발음, F 발음, golf, golf 이렇게 나오거나 아니면 이렇게 C자 거꾸로 된 이런 발음 끼어 있죠. 자, 요거는요, 어 발음을 굉장히 길게 해준 거란 느낌이라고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golf 이렇게 나오거나 이 둘 중에 하나로 나와요. 그래서 오 발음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굉장히 많은 그 영어 단어의 발음이 사실은 아 발음으로 나오는 게 많다는 거를 공부 조금 하시다 보면은 조금씩 보이기 시작하실 거예요. 계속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이 부분 books, movies. 이 부분 듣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으셨을 거예요. 자, 근데 발음은요, 절대 쉽지 않아요. 일단 이 두 개 모음을요, 둘 다 똑같이 우 발음으로 해주시면 안 돼요. 이 두 개가요, 다른 모음이에요. 요거는 저희 발음 영상에서 신경 써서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 잡으셨나요? 저는 못 잡았어요. 저는 이거 그냥 소리 들리는 대로 적어놓고 이 단어가 뭔지 몰랐어요. 그래서 무슨 악기인가 이렇게 생각하고 이제 나중에 검색해 보니까 무슨 카드 게임의 한 종류래요. 이거 일단 소리만 비슷하게 잡으셨으면 괜찮아요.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요 부분 잡으셨나요? 요거 저희 다시 한 번만 들어보고 올게요.
Tried yoga, tried yoga, tried yoga, tried yoga.
Tried yoga, tried yoga, tried yoga 하면서 tried, tried 약간 이렇게 막아주는 느낌까지만 나고 바로 요가로 연결되는 거 들리세요? 다시 한번 tried yoga, tried yoga. 자, 이거 요거랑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만약에 여기 발음이 없었다면은 요거 이렇게 깨끗하게 연결됐을 거예요. Try yoga, try yoga, try yoga. 자, 근데 이게 연결이 되면서 tried yoga, tried yoga, tried yoga. 그러면서 뭔가 이렇게 살짝 걸리는 느낌이 들어갈 거예요. 이 살짝 걸리는 느낌이 처음에는 안 들리실 거예요. 이 느낌 차이가 굉장히 미미한 느낌 차이라서 거의 안 들리실 텐데요. 요런 비슷한 느낌의 소리들이 계속 나올 거예요. 여기도 보면은 여기 한 번 더 나와요. 그리고 진짜 앞으로 계속 나올 거기 때문에 지금 잘 안 들리시더라도 그냥 그러려니 하시고 계속 연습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요거 발음 안 해줬어요. 발음 안 해주고 바로 연결해줬습니다. 요 부분 다시 한번 들어보고 올게요.
Learn to cook, learn to cook, learn to cook.
Learn 발음까지 해주고 learn to cook, learn to, learn to 하면서 약한 t 발음으로 연결해줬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볼게요. 여기 조금 어려우셨을 수 있어요. 여기 왜냐면은 이분이요, 뉴욕 액센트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 뉴욕 액센트가 또 여기 조금 나왔어요. 요 단어 원래는요, 여기 나온 것처럼 요 소리로 발음이 돼요. 아 발음 아니면은 어 발음. 그래서 bought, 아, bought 이렇게 발음되거나 아니면은 어, bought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오는데 이분은 약간 여기서 어떻게 나왔냐면 bought, Bought. 약간 뭐, 뭐 하면서 약간 모아주는 소리를 내주세요. 이게 약간 뉴욕 액센트 특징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coffee 이런 단어도 여기 약간 워, 약간 이런 느낌 넣어서 coffee, coffee 이렇게 발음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계속 이어서 보도록 할게요. 이 단어 다시 한번 들어볼 건데요. 이 소리 유의해서 들어보도록 할게요. t 하고 s가 만났을 때 어떤 느낌으로 나오는지 요거 유의해서 다시 들어보고 올게요.
Plants, plants, plants.
굉장히 가볍게 나오는 거 들으셨나요? 요 느낌 저희 발음할 때요. 너무 세게 나오지 않도록 딱 요 정도 느낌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주의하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잡으셨나요? Class 해주고 여기 is, is, is 발음이 약하게 연결됐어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보면 classes, class 해주고 약하게 is, classes. 자, 그 다음에 발음까지 연결되면서 classes and classes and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Classes and classes and classes and classes and
자, 그 다음에 translation, believe me. 자, 요거는요, 듣기는 그렇게 어렵지 않으셨을 거예요. 자, 근데 발음은요, 조금 까다로우실 거예요. 요건 발음 영상에서 같이 천천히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다시 한번 들어볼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같이 들어볼게요.
I've tried, I've tried, I've tried.
자, 요 부분 잡으셨나요? 자, I 한 다음에 깨끗하게 tried로 넘어가지 않아요. 다시 한번 I 하고 이거 없이 tried로 넘어가면 I tried, I tried 하면서 깨끗하게 넘어갈 텐데 여기서는 다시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약간 뭔가 걸려요.
I've tried, I've tried.
I've, I've, I've 하면서 살짝 약하게 발음 본연의 소리가 나오면서 뭔가 요거랑 요거 사이에 뭔가 낑겨 있는 느낌? 이 느낌이 살짝 들어갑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tried, tried 안 나오고요. Tried, tried 여기 막아주는 느낌까지만 살려줬죠. I've tried 이렇게 막아주는 느낌까지만 살려줬어요. 그리고 나서 everything 우리 연결했습니다. 네, 저희 듣기 하면서 어려운 부분들, 중요한 부분들 같이 한번 봤는데요. 듣기 하시면서 이렇게 어려움 느끼는 이런 연음들 같은 거는 제가 누누이 강조드리지만 직접 발음 연습을 해보시고 내가 이런 소리들을 만들어낼 때 약하게 내는 연습을 하시다 보면은요. 이런 소리들에 대한 listening 실력도 더 빨리 느실 거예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서 계속 이어서 저희 발음 연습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How do I spend the rest of my days? You name it. Golf, books, movies, pinochle, tried yoga, learned to cook, bought some plants, took classes in Mandarin. Translation, believe me, I've tried everything.